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4장 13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이며 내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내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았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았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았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아멘. 룻기 4장 13절에서 22절 말씀을 본문으로 당신의 삶이 하잘 것 없다고요? 아닙니다. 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역사학자에게 역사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는 역사란 영웅들의 서사시라고 대답을 해주더군요. 그래서 역사엔 영웅들만 사나요? 했더니 그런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역사 기술 방법이 왕중심적 기술 방법을 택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설명을 하더군요. 그날 이후 왜 역사는 왕중심적일까? 민중중심적이면 안 될까? 민중이 빠진 왕은 과연 의미가 있을까? 성경은 어떤가? 라는 질문이 맴돌았습니다. 어느 날 오늘 본문인 룻기를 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그동안 역사에 대해 질문하고 있던 것에 답을 얻게 되었습니다. 역사는 얼마든지 민중 중심적으로 평범한 사람들의 사는 이야기를 중심으로 재구성해서 쓸 수 있구나. 우리는 간혹 영웅이나 스타들의 이야기가 나오면 난모지 하며 주눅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 세대가 영웅주의 혹은 스타주의에 열광하면서도 열광하는 그 이면에는 열등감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영웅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사역에 멋지게 쓰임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이야기는 영웅의 이야기가 아니라 평범한 사람들의 위대한 이야기입니다. 나와 같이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도 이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에서 나를 찾고 나에게 다시 용기를 주고 싶습니다. 이 작업을 위해 오늘의 본문은 읽은 곳이 아니라 룻기 전체입니다. 그러면서도 나오미, 룻, 그리고 보아스 이 세 사람에게 초점을 맞춘 본문 여행이 될 것입니다. 사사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에 가뭄이 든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이 아내 나오미와 말론, 기룐 두 아들을 데리고 자신이 살던 땅 베들레헴을 떠나 이방인의 땅 모압으로 이주를 합니다. 열심히 살던 어느 날 그만 남편 엘리멜렉은 두 아들이 장가드는 것도 못 보고 죽습니다. 결심을 한 나오미는 억척스럽게 자녀들을 길렀고 두 아들 다 장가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첫째 말론의 아내는 오르바이고 둘째 기룐의 아내는 룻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살만한가 싶었는데 공교롭게도 그만 장가간 지 10년 만에 두 아들 다 자식 하나 낳지 못하고 죽고 말았습니다. 남자 없이 여자들끼리만 살아가니 경제력은 점점 약해지게 되었고 생활이 궁핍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유다의 풍년이 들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압을 떠나 고향으로 돌아가야겠다고 결심을 합니다. 이에 두 며느리를 불러 앉히고는 말을 합니다. 이제 너희의 친정집으로 돌아가거라. 나는 너희에게 더 이상 해줄 것이 없구나. 너희가 내게 잘해준 것은 평생 잊지 않고 삼아. 가서 새 가정을 꾸리고 잘 살거라. 나오미의 이 말에 며느리들이 눌며 말합니다. 아닙니다. 우리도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나라로 가겠습니다. 이에 나오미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내가 더 이상 너희들을 챙겨줄 곳이 있는 환경이 없다. 가거라. 이 말에 첫째 며느리 오르바는 친정으로 떠났습니다. 그런데 룻은 나오미를 붙잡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1장 16절과 17절입니다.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진 나오미는 둘째 며느리 룻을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고향 베들레헴에 도착하자 온 마을이 나오미를 환영했습니다. 그러나 나오미는 자신의 이름을 더 이상 즐거움이라고 부르지 말고 마라, 즉 괴롭다라고 불러줄 것을 요청합니다. 그만큼 나오미는 자신의 인생을 철저하게 실패한 인생으로 비관하였습니다.
그런데 고향으로 돌아왔지만 기다리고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오직 맨손으로 시작하는 것 외에는 달리 도리가 없었습니다. 단단히 각오를 하고 시어머니를 따라 룻이 어느 날 나오미에게 말을 합니다. 2장 2절입니다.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놀랍게도 룻이 찾아간 밭은 은혜의 밭이었습니다. 시아버지의 가문의 사람인 거부 보아스의 밭이었습니다. 분명 아는 바 없이 무작정 찾아간 밭이었는데 그 밭은 은혜의 밭이었습니다. 이삭을 줍는 동안 보아스의 눈에 띄게 되었고 얼굴은 모르지만 나오미의 며느리 룻의 착함에 대해 진작 들은 바 있던 보아스는 룻에게 여러 가지 호의를 베풉니다. 음식을 배부르게 대접하고 이삭도 넉넉히 주워갈 수 있도록 몰래 배려하고 수확이 끝날 때까지 매일 올 것을 허락하는 등 여러 은혜를 베풉니다. 이런 은혜에 힘입어 나오미와 룻은 먹고 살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시어머니가 룻에게 말을 합니다. 얘야, 너에게 알맞은 가정을 찾아봐야겠다. 너도 행복하게 살아야지 하며 오늘 밤 보아스와 함께 보낼 것을 권유합니다. 룻은 나오미가 일러준 대로 보아스가 눈치 못 채게 접근해갔고 드디어 보아스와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3장 9절에서 13절을 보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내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룻은 적극적으로 프로포즈를 하였고 보아스는 이를 지혜롭게 받아들였습니다. 참으로 소극적으로만 보였던 룻이 이렇게 적극적일 줄이야. 이런 면을 보면 삶은 은혜를 기초로 도전하는 자의 것입니다.
날이 새자 보아스는 즉시 지난밤에 약속을 실천에 옮깁니다. 나오미의 가문을 1차적으로 책임질 사람을 만나 장로들 입회하에 담판을 짓습니다. 그로부터 포기 의사를 받아내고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4장 9절과 10절입니다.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드디어 보아스는 룻을 아내로 맞아들였고 하나님께서 룻에게 임신을 허락하셔서 아들을 낳게 됩니다. 이 일에 이웃 여자들이 즐거워하며 다음과 같이 축복합니다. 4장 14절에서 15절입니다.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이며 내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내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우리는 여기서 놀라운 세 가지 사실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는 할머니나 부모가 아닌 이웃 사람들이 아이의 이름을 지어주었다는 사실이고, 또 하나는 룻의 아들이 아닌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고 말씀한 사실이고, 마지막은 아기 요벳이 이새의 아버지이며 다윗의 할아버지요 후에 예수님의 조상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해서 룻기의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요? 이 이야기의 주인공 나오미, 룻, 그리고 보아스를 통해 얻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나오미는 상실과 실패를 경험했고 그런 사실에 대해 비탄한 마음으로 불평했습니다. 기근, 세 사람의 죽음, 세 명의 과부, 그리고 무질서가 전부인 삶이 룻기 초기에 소개된 나오미의 이야기이고, 이것에 대해 나오미는 하나님에 대한 불평을 하였습니다. 나오미가 10년 동안의 객지 생활을 마치고 베들레헴 고향으로 돌아왔을 때 고향 사람들은 그녀의 귀향을 축하하고 환대하였으나 자신을 마라, 즉 괴로움이라고 부르라고 하는 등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불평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불평하는 나오미를 향한 긍휼과 은혜의 섭리를 진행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보아스가 룻의 손에 보리를 선물로 주면서 빈손으로 네 시모에게 가지 말라고 한 것은 더 이상 나오미는 빈손의 여인이 아니라 은혜를 입기 시작하는 여인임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나오미는 불평의 여인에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경험한 여인, 언제나 변함없이 자신을 챙겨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한 여인으로 서게 된 것입니다.
룻을 볼까요? 우리는 처음에 만난 룻은 순종의 여인이요, 착한 여인이었고 수동적이요 소극적인 삶을 사는 여인으로 이해했습니다. 그러나 보아스와 밤을 보내라는 시어머니의 권유에 가르쳐준 그대로 정확히 했다는 사실과 그날 밤 보아스와 대화가 시작되자 대화의 주도권을 잡고는 먼저 나는 당신과 결혼하고 싶어요 라고 말할 정도로 그녀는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자신의 삶을 개척한 여인이었던 것입니다. 룻은 다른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 정해놓은 사회적인 신분인 나오미의 며느리, 이방인 모압 여자, 이삭 줍는 여자 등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속으로 들어가 자신의 속마음을 떳떳이 밝혔던 것입니다. 그 결과 룻은 하나님의 역사의 중심부로 깊이 들어가 메시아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보아스를 보겠습니다. 보아스는 새로운 책임을 떠맡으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에 참여하게 됩니다. 룻을 만나기 전까지는 단지 거부로 일하는 사람에게 각박하게 대하지 않는 사람으로 모두가 좋아하는 사람 정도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엘리멜렉 가문의 책임에 대한 도전을 룻으로부터 깨닫고는 하나님의 언약과 책임을 실천하는 인생으로 살게 된 것입니다. 사실 보아스는 그러한 책임을 안 맡을 수도 있었습니다. 누군가에게 그 책임을 떠넘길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책임을 대신 지는 의로운 삶에 기꺼이 뛰어들었습니다. 자신의 힘과 재물을 소유하는 데 쓰지 않고 책임을 지는 의로운 일에 썼습니다. 나오미, 룻, 그리고 보아스. 이 세 사람은 아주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영웅주의 역사에 일대 충격을 준 사람이었습니다. 이처럼 역사는 영웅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평범한 사람들의 삶을 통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평범한 시민이지만 각자의 맡겨진 영역에서 사명을 잘 감당할 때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소중한 역사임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주님, 저희들 인생이 하잘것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들으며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주어진 삶의 길을 당당하고 힘있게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